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단디해라 티비의 김재철입니다. 지금 제가 또 찾은 곳은 어, 한 두어 시간 전에는 이 남원에서 곡성으로 해서 구례로 하동으로 오다가 이순신의 그 백의종군길에서 어, 섬진강 칠백 리길, 예, 그 이순신의 백의종군길에서 얘기를 좀 했는데, 지금 찾은 곳은 우리 그 남해입니다. 어, 경상남도 남해군 관음포. 여러분 관음포 하면 생각이 나시죠? 그리고 이쪽에 화면에서 보이지 않습니까? 예, 이순신 순국공원입니다. 어, 한 일 년 전에 예, 남해군 요 관음포에 이순신 순국공원이 정부에서 큰 돈을 들여서 이순신의 뜻을 모으기 위해서 이순신에 대한 역사에 대한 여러 가지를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관음포 성지에 이렇게 아주 좋은 이순신 순국공원을 만들었습니다. 옆에서 바로 그 관음포 노랑 바다가 보이는데요. 아마 영상을 조금 우리 이상수 피디가 바다 쪽으로 보여줄 겁니다. 바다를 좀 한참 보시죠. 뭐. 이 바다가 이순신이 어, 벌인 마지막 전투, 여러분이 역사에서 잘 아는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남해 노량해전, 이순신의 마지막 전투입니다. 이순신은 그야말로 이십삼 전 이십삼 성, 마지막 전투에서도 역시 이겼죠. 예. 그런데 마지막 전투는 만만치 않았습니다. 왜냐? 이분들이, 일본 놈들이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었기 때문에 빨리 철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. 예. 그래서 어 그냥 싸우지 않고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, 일본의 최고의 장수 소서행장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 바다, 지금 이 남해 앞바다 바로 옆이 아까 그 우리 이 피디가 보여준 그 바다가 어 바로 여수가 보이거든요. 이 피디 다시 한번 바다 쪽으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좀 보여주실래요? 이 바다가 중요하니까. 예, 저 멀리에 지금은 이순신 대교가 생겨서 보일 텐데, 저 멀리 오른쪽이 바로 순천 왜성이 있었습니다. 그 순천 왜성에 소서행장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순신 때문에 딱 그 앞에 이순신이 섬에서, 조그만 섬에서 나오기만 해봐라 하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나오지를 못했죠. 그러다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제 죽고 일본의 국내가 흔들리기 때문에 안 돌아갈 수가 없었죠. 그래서 저 사천에서, 이곳에 가까이 있는 사천에서 어, 시마즈 요시히로라고 하는 사천 선진내성에서 일본 최고의 장수 가운데 한 명인 전쟁의 신이라고 하죠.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끝까지 맞섰던 그 시마즈 요시히로가 병성과 병력을 몇만 명의 이제 병력을 끌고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소서행장도 이쪽으로 오게 돼요. 또 여기는 남해에, 남해, 남해역에서 일본성이 있었거든요. 외소, 외성, 선소라고 외놈들도 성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와서 이 바다에서 지금의 그 남해 대교 옆에서 전투가 벌어져 가지고 십이, 십일월 십구일에 이제 새벽에 벌어져서 이순신이 이쪽으로, 이 관음포 쪽으로, 지금 바다 쪽으로 유인을 해오게 됩니다. 여기는 왜냐하면 도망갈 길이 없었거든요. 예, 육지니까. 그런데 외놈들은 이게 테러가 있는 줄 알고 이순신이 유인을 하니까 이순신을 따라 들어왔죠. 그리고 여기서 모든 적을 이순신이 물리치게 됩니다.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. 지금 청와대 앞에서 노숙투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시월 삼일 광화문 집회, 백만 명이 온 그 광화문 집회, 집회가 끝난 이후에도 지금 청와대 바로 앞에서 천 명, 이천 명이 삼 일에도 노숙투쟁을 했고 또 사 일에도 했고 지금 비가 오는데도 그 모습을 보니까 제가 아, 이순신의 정신, 다시 한번 정말 나라만 생각했던 이순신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겠구나 해서 이순신 순국공원을 했습니다. 뒤에도 보이지 않습니까? 이순신 전투 장면이 지금 벽화로 또 그려져 있기도 한데, 이순신이 전투에 나가기 전에 판옥선에서 향을 사르면서, 향을 사르면서 마지막으로 하늘에 대고 기도를 했습니다. 차수약재 사적무강. 이 원수 무찌를 수 있다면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겠나이다. 그러자 군사들이 그냥 쫙 이순신을 따라갔어요. 지금 청와대 앞에 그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나 전광훈 목사나 이재오 전 장관이나 막 좌우지간 여러분들의 어, 또 교계 지도자, 그다음에 불교계, 불교계 지도자, 그다음에 아까 보니까 이춘근 교수도 보이고 그러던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게 나와서 지금 차명진 전 의원 나와서 지금 계속 사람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. 또 간간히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또 격려를 하고, 이제 시작은 했습니다. 이미 물러날 수가 없. 뒤에는 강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투쟁을 우리는 이어가야 돼요. 이미 전투는 시작됐고 민란은 백성들의 나라 이미 시작됐습니다. 조국이 사퇴하고 대통령이 하야할 때까지 이 전투는 계속돼야 됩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순신의 정신을 생각하십시오. 지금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하는데 마지막에 임한 이순신의 각오가 어떻겠습니까? 그 옆에 이순신을 모시던 많은 장군들이 그랬죠. 그냥 적을 보내주자. 도망가는 적을 그냥 보내주자. 근데 이순신이 그랬습니다. 수백만 명의 조선 동포가 도륙을 당했는데 이 원수를 그냥 보낼 수는 없다. 그래서 명나라 진린 장군도 등자룡 장군도 이순신 장군이 설득을 한 겁니다. 진린이나 등자룡 장군도 그냥 보내주자고 했죠. 이순신은 안 된다고 했어요. 이 칠 년 전쟁에 수백만 명을 도륙을 냈는데 조선 동포가 죽었는데 이 적을 어떻게 그냥 보낼 수가 있느냐. 그냥 보내면 다음에 또 온다. 이 외놈들이 또 쳐들어올 것이다. 내가 이순신의 바다가 되어 이 적을 무찌를 것이다. 그렇게 함으로써 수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걸고 지킨 나라. 그래서 오늘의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겁니다. 그때 이순신이 들고 앞장섰던 독전기, 임진왜란의 때 그 임진왜란 때 이순신이 들고 앞장섰던 전쟁을 독려하는 거죠. 병사들이 싸우게끔. 그 독전기, 그 독전기를 본따서 만든 게 오늘의 태극기가 된 겁니다. 태극기를 보면서 이순신의 독전기를 생각하고 대한민국과 나라를 생각하시죠. 비가 오더라도 눈이 오더라도 이제는 물러설 데가 없습니다. 그대로 가는 겁니다. 이순신의 정신으로 단대하십시다.